그리고 빈 요렇게 적습니다. 그리고 ing에다가는 무조건 한 개 요렇게 적어 놓도록 하자. 요게요, 과부족 문제를 손쉽게 푸는 해법이에요. 자, 물음표야.
잉 옆에 뭐라고?
빈. 꽉, 꽉, 꽉 찼다. 꽉 찬 거. 잉? 몇 개인지 모르겠어. 잉? 하고 질문하니까 빈, 빈 거. 꽉 찬 거, 빈 거. 중간에 잉? 몇 개인지 모르겠어. 꽉 인 빈이야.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요 제목요 두 번만 읽으면 암기하고 갑니다. 시작! 과부족 문제. 작은 것들을 포함하는 큰 덩어리를 X로 놓고 꽉, 잉, 빈. 무조건 한 개. 한 번 더. 과부족 문제. 작은 것들을 포함하는 큰 덩어리를 X로 놓고 꽉, 잉, 빈이에요. 그래서 뭐냐면 과부족 문제는 이런 문제가 나와. 학생들이 버스에 타는데 이렇게 타면은 뭐 어쩌고 저쩌고 저런 네 명씩 타면 어쩌고 저쩌고 이런 문제가 나오는 게 항상 과부족 문제야. 즉 뭐냐면요, 항상 학생들이 있으면 학생들을 포함하는 큰, 여기에서는 의자, 문제에 따라서는 보트, 버스, 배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알겠습니까? 그런데 뭐래? 여기에서 작은 것들이 뭐가 돼? 학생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 작은 학생을 포함하는 큰 덩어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의자가 되는 거예요. 바로 그 의자의 개수를 항상 뭐로 놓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 X로 놓고 문제를 푼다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정리하겠습니다. 그래, 작은 것들을 포함하는 큰 덩어리, 즉 의자의 개수를 나는 X라고 놓을 거야. 자, 그러면 우리는 이 X를 이용해서 학생의 수를 표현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한 의자에 네 명씩 앉으면, 의자에 네 명씩 앉으면 열 명이 남는데, 그럼 학생은 몇 명이 되는 거야? 한 의자에 네 명씩 앉았다니 열 명이 남았는데 의자가 X개.
사 엑스 플러스 십.
그렇죠. 사 엑스 플러스 십 명의 학생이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우선은 이렇게 의자와 학생을 표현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은 뭘 하셔야 되냐? 저기에 나와 있는 꽉, 잉, 빈. 요 녀석의 개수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다섯 명씩 앉으면 의자가 일곱 개가 남는다. 일곱 개가 과하게 남는 거지. 부족해도 그렇고 과해도 그래. 과부족 문제예요. 그러면 아, 의자가 일곱 개가 남아? 텅 빈 의자가 몇 개란 얘기야?
의자가 일곱 개가 남았대. 빈 의자가 몇 개란 얘기야? 일곱 개란 얘기예요. 잉은 무조건 몇 개? 한 개라고 얘기했지. 맞아? 그리고 꽉 찬 의자는 어 일곱 개가 빈 거고 어 한 명이 앉았는지 다섯 명이 앉았는지 모르는 거야. 얘는 한 명에서 다섯 명, 어 몇 명이 앉았는지 모르겠네. 이 마지막 의자 한 개는. 되겠습니까? 그러면 꽉 찬 의자는 몇 개가 되겠어? X개에서 몇 개를 빼면 된다? X개의 의자에서 몇 개를 빼면 꽉 찬 의자의 개수가 나와?
오십, 팔.
팔을 빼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꽉 찬 의자는 X에서 여기에 있는 여덟 개의 의자를 빼면 되는 거예요. 자, 되겠습니까? 그래서 요 문제의 부등식은요, 얘를 이용해서 만들어지는 거야. 한 명 이상 다섯 명 이하가 이 마지막 한 의자에는 앉아있을 수 있겠구나요. 즉 무슨 얘기냐? 사 엑스 플러스 십이라는 이 학생 수라는 것은 만약에 내가 다섯 명씩 앉힌다라고 하면 꽉 찬 의자가 몇 개? 엑스 마이너스 팔 개 꽉 찼는데 요 마지막 잉에는 한 명부터 몇 명까지 꽉 찬 의자에다가 최대 몇 명까지 앉을 수 있다? 한 명에서 다섯 명까지 앉을 수 있다. 이해가 되십니까? 요렇게 만드는 거예요. 빈 의자 적고 잉은 무조건 하나인데 한 명에서 다섯 명 사이로 앉을 수 있겠구나. 마지막 의자는. 그리고 꽉 찬 의자는 엑스 마이너스 팔이겠구나. 즉 학생 수는 꽉 차게 앉고 나서 마지막 그 일곱 개 직전에 있는 한 의자에 한 명 이상 다섯 명 이하로 앉을 거야 라는 요걸 채워서 요런 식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이걸 그대로 외우시면 실수의 여지가 없어요. 알겠습니까? 이 한 문제는 통째로 외워두세요. 되게 어려운 문제입니다라고 해서 식 세우기까지가. 그러면 이제 식만 세면 끝났지 뭐. 연립부등식 따로따로 풀어서 공통해요. 자, 오 엑스 마이너스 팔 오 사십에다가 일 더했으니까 삼십구는 사 엑스 플러스 십 이하다라고 나와서 x는 사십구 이하 요렇게 하나 나왔네요. 자, 요거 풉니다. 사 엑스 플러스 십은 오 엑스 마이너스 팔 오 사십에다가 오 더했으니까 삼십오네요. 그러므로 x는 사십오 이상 나와서 x는 사십오 이상 사십구 이하 이렇게 되네요. 의자의 개수가 될 수 있는 것은 몇 번?
사십칠.
예, 사십칠은 요 범위 안에 들어가므로 답이 될 수 있다. 답은 이 번이다. 요런 식으로 되는 거야.
지금 요 문제의 상황 이해가 되나?
네, 근데 일에서 다섯 명 한 건 뭐예요?
네. 아, 요걸 이해를 못하면 이게 핵심 포인트인데 얘를 이해를 못하면 이 문제는 안 되는 거야. 봐요. 이런 상황인 거야. 다섯 명씩 앉으면 의자가 일곱 개가 남아라는 거지. 맞아? 의자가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다섯 명씩 막 이렇게 앉은 의자들이 막 채워져 있는 거야. 그런데 빈 의자가 몇 개가 남는데? 일곱 개가 남는데 빈 의자가 일곱 개가 남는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 다섯 명씩 꽉 채워 남다가 어떤 의자에는 애가 한 명만 남, 앉을 수도 있잖아. 막 이렇게 끊다가 보면 어, 요 마지막 의자엔 두 명이 앉을 수도 있고 세 명이 앉을 수도 있고 네 명이 앉을 수도 있고 다섯 명 다 꽉 차게 앉을 수도 있지. 중요한 건 이 마지막 의자는 한 명이 앉을지 다섯 명이 앉을지 세 명이 앉을지 내가 안다 모른다? 모른다예요. 이게 빈 일곱 개고 이게 꽉 찬 엑스 마이너스 팔 개고 이 마지막 의자가 잉? 이 마지막 의자는 몇 명이 앉는지 모르겠네. 분명 빈 의자는 아니니까. 맞아요? 바로 요 잉이 요런 의미야. <coughs> 이해가 될까? <coughs> 되나요? 예, 어려운 문제입니다. 무조건 요런 식으로 풀어야 되기 때문에 꽉 잉 빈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페이지 넘겨서 십사 페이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한 절대값 기호가 붙은 부등식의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요, 절대값 기호가 붙은 부등식 푸는 거 가르친 적 있니 없니? 있는 것 같아서. 없나? 자, 이거 설명드릴게요. 절대값 x가 삼보다 작다라고 나오면요. 얘는 그림으로 그리면 무조건 삼보다도 작다잖아. 어우, 삼이란 숫자보다도 작으면 무조건 요런 그림이 나와요. 하지만 오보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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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히 나갈 수 있다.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야, 얘는. 그래서 오 적고 이쪽에 마이너스 오 적고 이런 그림 그리시면 돼요. 즉 얘를 풀면 x의 범위가 뭐가 나오는 거다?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가 나오는 거예요. 얘는 뭐가 나온다? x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혹은 x는 오보다 크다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그러면 너희들이 어디까지 풀어보냐? 오 번까지 한번 풀어보기 바란다. 가르쳤으니까. 등호가 들어가는 거 새까맣게 칠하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예, 풀어보세요.
자, 볼게요. 사 번까지가 기본 개념이고요. 오 번 이하부터 사고예요. 생각, 머리를 쓰셔야 되는 거예요. 자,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이하면 요렇게 새까맣게 칠해줘서 칠 마이너스 칠 요런 그림이 나올 것이므로 답은 x는 마이너스 칠 이상 칠 이하가 될 거야 해요. 자, 요 녀석은요. 이를 기준으로 등호 들어가니까 새까맣게 칠해주고 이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요런 그림 나올 테니까 x는 마이너스 이 이하 혹은 x는 이 이상이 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은 설명하기 위해서 그림을 그리지만 앞으로 이 그림은 생략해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럼 여러분은 오 번을 어떻게 푸셨습니까? 오 번은 만숙은 어떻게 풀었어요? 오 번의 답은?
아, 저도 확신하기로 다 했어요.
네, 자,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 일, 이, 삼, 사는요. 요 자리에 전부 무슨 수가 나와 있어?
양수.
양수가 나와 있지. 그런데 오 번에 갑자기 오 번부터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영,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런 음수나 영이 나오고 있어요. 이럴 땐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절대값의 본질을 생각해야 돼. 절대값은 항상 절대값이 붙은 이 절대값 x는 항상 몇 이상인 수다? 영 이상인 수예요.
영이상.
영 이상인 수는 항상 마이너스 삼보다 크겠지? 그러므로 x자리에 어떤 수가 들어가야 돼? 아무 수나 막 들어가도 상관이 있어 없어? 없어요. 맞나? 그래서 x는 모든 실수. 이런 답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 육 번! 절대값 x가 마이너스 오 이하래. 오씨, 얘는 영 이상인 수잖아. 영 이상인 수가 마이너스 오라는 음수보다 작거나 같을 수 있어 없어?
해가 없다.
없지? 그런 건 불가능해. 그러므로 x는 해가 없다. 자, 절대값 x가 영보다 크대요. 요 범위를 만족시키려면 x는 어떤 수가 돼야 돼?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x는 칠 번 일 넣어도 부등식 성립하지. 이도 되지.
영은
마이너스 일도 되지. 마이너스 이도 되지. 영만 안 되지. 그래서 얘는 x는 영만 아니면 돼요. 영이 아닌 모든 실수.
팔 번은 뭐가 될까? 절대값 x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음수보다 작아져야 된대.
해가 없다.
말이 돼, 안 돼? 안 되지. x는 해가 없다. 구 번은 답이 뭘까요?
모든 실수.
예, 마이너스 음수보다는 항상 영 이상의 수는 예, 클 테니까 x는 모든 실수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십 번 보겠습니다. x는 영 이하. 요 녀석은 뭐가 될까?
모든 실수.
절대값 x는 영 이하. 뭐가 될까? 모든 실수야? 여기 일 들어가면
영, 영을 제외하고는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x는
영을
영밖에 없다.
영밖에 없죠.
밖에 없다. 아,
x는 영 하나밖에 없어요. 다른 숫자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십일 번 절대값 x가 영보다 작다. 얘는요.
모든 실수?
해가 없다.
해가 없다죠. 왜 얘는 영 이상인 수야. 영보다 크거나 영과 같은 수인데 영보다 작아야 된대.
아, 그래서
해가 없다죠. x는 해가 없다예요. 자, 십이 번은 뭐가 되겠습니까?
모든 실수.
모든 실수.
네. x는 모든 실수 영 이상이므로 x자리에는 아무 수나 다 들어가도 돼요. x는 모든 실수예요. 그래서 요 밑에 화살표 이렇게 나와 있지? 여기에다 적어 놓습니다. 영 혹은 음수가 나올 때는 조심한다. 영 혹은 음수가 나올 때는 조심한다. 영 혹은 음수가 나올 때는 조심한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아래 있는 개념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절대값 x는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의 풀이에요. 자, 이런 거는 어떻게 푸냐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혹시 여러분이 아직 배우지 않았는데 이게 나중에 배우게 될 내용이에요. 함수의 그래프에서 배우게 될 내용인데 어차피 수학하러 넘어가면 이게 이해가 될 거기 때문에 미리 좀 언급을 해두고 가겠습니다. 음, 아. 이렇게 화살표 빼서 받아 적게 하세요. x에만, x에만 이렇게 절대값, 이렇게 절대값, 절대값이 붙은 경우, x에만 절대값이 붙은 경우, 땡땡. x에만 절대값이 붙은 경우. 됐나요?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땡땡 옆에 우선 절대값이 없다고 보고 그림을 그린 후 우선 절대값이 없다고 보고 그림을 그린 후. 우선 절대값이 없다고 보고 그림을 그린 후. 자, 이렇게 적습니다. x가 영 이상. 이렇게 적어 칠판 보고 x가 영 이상인 부분만 남겨서 y축 대칭. x가 영 이상인 부분만 남겨서 y축 대칭. x가 영 이상인 부분만 남겨서 y축 대칭이에요. 자, 이 문제는 위에 있는 문제보다 조금 더 어렵지? 연립부등식이 됐는데 얘를 빨리 푸는 방법은 이래요. 수직선 그림 그리고 절대값이 없다고 보면 삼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다 이런 게 나올 거야. 얘를 y축 대칭한다는 건 뭐냐면 영이라는 수를 기준으로 여기에 그대로 대칭해서 그림을 그려 넣는다라는 얘기지. 그럼 여기는 대칭했으니까 무슨 숫자가 오겠어? 마이너스 오. 여기는 뭐가 오겠어? 마이너스 삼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 녀석은 일일이 무식하게 연립부등식을 풀어도 되지만 딱 보는 순간 음, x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혹은 x는 삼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가 답으로 나오겠구나 라고 답을 한 큐에 내시면 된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똑같은 방식으로 여러분이 풀어볼 수 있겠네? 이 번 그림 그려서 답 내보시기 바랍니다.
X는 마이너스 칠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 이하이다. 또는 X는 이보다 크고 칠, 아, 이보다 이상이고 칠의 미만이다.
이보다 예, 맞아요. 자, 이 녀석도요. 절대값이 없다고 보고 그냥 그림을 그려놓는 거야. 그러면 음, 이 이상 칠 미만이구나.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 녀석을 대칭해서 그림을 그리면 요런 그림 나올 텐데 여기는 마이너스 칠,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나올 것이므로 x는 마이너스 칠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 이하가 되거나 혹은 x는 이 이상 칠 미만이 될 거야 라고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풀려고 했더니 삼 번은 어, 좀 골치가 아프지. 어, 어, 선생님 이렇게 음, 음수가 나와서요. 이땐 얘를 먼저 그냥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요만큼만 풀어. 절, 얘 연립부등식이니까 요거 풀면 뭐가 나와? 요거 풀면 뭐가 나와?
음, 모, 모든 실수.
절대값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모든 실수. 그죠? 그러면 얘 신경 쓸 필요 없이 우리는 얘만 풀면 얘가 답이 되는 거야. 공통 부분만 답으로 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에선 얘를 무시해도 되니까 그냥 뭐가 됩니까? 이 문제는 절대값 x는 육 이하가 돼서 그냥 막바로 답 내면 x는 마이너스 육 이상 육 이하가 답이 되겠구나 라고 요렇게 푸시면 되는 겁니다. 자, 됐나요? 네. 자, 그러면 우리요 지금부터 예, 어려운 문제 이제 예, 중학교 수학으로 치면 경시대회 문제급의 개념을 지금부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명 일 차 부등식이야. 맞지? 일 차 부등식인데 난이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일 차 부등식에 어떤 개념이 포함이 돼 있다? 절대값이 붙은 일 차 부등식이에요. 맞아요. 자, 요 개념의 제목을 이렇게 달아놓도록 하자. 절대값이 붙은 일 차 부등식. 절대값이 붙은 일 차 절대 부등식, 일 차 노해 부등식. 좀 요렇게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값이 붙은 일 차 절대 부등식, 일 차 노해 부등식이에요. 와, 우리 아까 일 차 절대 부등식, 일 차 노해 부등식 배웠는데 얘는 조금 더 어려워져서 절대값이 붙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런 문제는 어떻게 문제를 푸셔야 되냐? 자, 우리 보자. 절대부등식은 해가 모든 실수일 때지. 맞니? 그리고 노해부등식은 해가 없을 때지. 그러면 우리 이제 페이지를 넘겨보는 거야. 십사 페이지 봐봐. 십사 페이지에서 절대값 문제를 푸는데 십사 페이지 앞에 일 번부터 십이 번 보이지? 거기에 보면 오, 해가 모든 실수일 때, 해가 없을 때 막 이런 거 나와 있는 거 보이십니까? 보이시죠? 맞아요? 바로 요런 경우가 답이 되는 거야. 되겠습니까? 즉, 아, 저쪽에 영이 붙거나 음수가 올 때만 저런 녀석이 답이 될 수 있구나죠? 그러면 얘는 손쉽게 그냥 이렇게 생각해 버리시면 됩니다. 절대값 전체를 절대값 전체를 영처럼 생각한 후 그대로 혹은 부정 이에요. 절대값 전체를 영처럼 생각한 후 그대로 혹은 부정. 절대값 전체를 영처럼 생각한 후 그대로 혹은 부정이에요. 자, 됐나요? 그럼 볼게요. 자, 우리가 십사 페이지 이렇게 나란히 펴보면 대표적으로 오 번 한번 보겠습니다. 오 번에 보면 절대값 x가 마이너스 삼 이상일 때 x는 모든 실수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이지? 이때 얘를 영처럼 생각해. 그러면 영은 마이너스 삼 이상이다. 말이 돼요, 안 돼요? 영은 마이너스 삼 이상이다. 말이 돼요, 안 돼요? 영은 마이너스 삼 이상이야.
네, 말이 돼요.
오, 말이 될 때는 모든 실수가 되는구나. 자, 반면에 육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절대값 x가 마이너스 오 이하이다 라고 나와있지? 얘를 영처럼 생각했더니 영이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대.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될 때는 뭐가 됐어? x는 해가 없다가 답으로 나오고 있는 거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실수일 때나 해가 없다 문제를 풀 때는 절대값 전체를 뭐로 생각해버리는 게 편하다? 영처럼 생각한 후에 그대로 읽어서 말이 되는 게 모든 실수고 부정해야 되는 게 예, 바로 이제 해가 존재하지 않을 때다예요. 자, 그래서 보도록 할게요. 절대값 x가 a보다 작다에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얘를 영처럼 생각해. 근데 존재하지 않는다니까 부정해야 되지. 뭐를? a는 영보다 크다. 얘를 부정해야 돼. 그럼 뭐가 되겠어? 이렇게 바꾸면 되겠네. a는 영 이하이다. 되겠습니까? 자, 절대값 x는 a 이하이다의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절대값이 아무리 복잡한 식이어도 상관없어. 덩어리 전체를 영으로 생각해. 그럼 뭐야? a는 영 이상인데 해가 존재하지 않으면 이렇게 부정해야 되니까 이렇게 부등호를 바꿔버리시면 되겠죠. 자, 반면에 얘를 영으로 생각했는데 해가 모든 실수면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절대값 부분은 아무리 복잡해도 상관없어요. 영으로 생각했는데 해가 모든 실수면 이렇게 그대로 적어주시면 된다예요. 쉬워요? 어려워요? 별로 어렵지 않죠? 알면은 어렵지 않아요. 근데 모르면 손도 못 대는 문제 유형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등식 절대값 x 플러스 십일은 이분의 일 a 플러스 일의 해가 <coughs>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정수 a의 최대값은.
<coughs> 문제를 봤더니 얘 뭐야? 절대값이 붙은 일 차 노회 부등식이에요. 맞나요? 자, 절대값이 붙은 일 차 노회 부등식은 이 절대값 전체를 뭐처럼 생각해버리면 끝난다? 영처럼 생각해버리는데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므로 부정하면 이런 식의 부등식을 만들 수 있겠지. 맞나요? 이게 끝이에요. 자, 양변에 며칠 곱한다?
이분의 일.
설마
이.
아, 이구나.
이를 곱한다. 그래서 a 플러스 이. 그러므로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오, 정수 a의 최대값 구하래. 답은?
마이너스 일. 아.
답은?
네.
정수 a의 최대값 구하래요. 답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아.
왜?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야. 최대 정수는 여기 새까맣게 칠해지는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 쉬워, 어려워? 엄청 쉽지? 아래 있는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푸세요. 에휴, 열심히 노력했는데 십칠까지는 못 가네. 그 얘기는 다음 주까지 부등식 숙제 못 받는다는 얘기긴 한데 풀 수 있는 건 최대한 풀어놓으세요. 거의 다 나갔으니까. 알았죠? 네. 다음 주까지는 여러 가지 방정식까지 풀어서 제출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십육, 십칠은 다음 주에 배울게요. 답 얘기해보세요.
A는 일보다 작다.
A는 일보다 작다. 자, 문제를 봤더니 일 차 절대부등식인데 절대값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식을요, 이런 식으로 바꿔놓고 얘를 영처럼 생각하는데 모든 실수라고 했으므로 그대로 푸시면 되겠죠. 결국 A는 일보다 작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수고하셨어요. 다음 시간에 십육, 십칠 페이지까지 나가면 여러분 그 다음 주에 그 부등식을 풀어오시면 되고요. 다음 주까지 뭐 제출한다고? 여러 가지 방정식.
여러 가지 방정식.
예, 수고하셨습니다.